자, 직접 100% 국내에서 지금 공장에서 생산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20년 가까이 됐죠.
레이저로 다 가공해서 절곡까지 해서 다 직접 금속을 가공해서 용접까지.
네네. 네.
무게가 200kg입니다.
네네.
절대 앞으로 녹슬지 않는다는 거죠.
안 나옵니다. 네네네.
네버.
네.
영원히.
강조합니다. 밖에서 간단하게 펼치고 접을 수 있게끔.
네. 네.
배터리 용량 충분하니까 1박 2일은 많이 그냥 다 사용할 수 있고.
네. 중고 농막, 중고 컨테이너, 중고 이동식 주택, 정박형 카라반 가지고 계신 분들 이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010-9927-5226. 저희가 매입, 위탁 판매 해드립니다. 전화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형 찐 픽업 캠퍼가 등판했습니다. 자, 렉스턴 칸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요. 지금 밖에 비가 와서 공장 내부에서 촬영합니다. 이 제품 이 공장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는데, 한국형 찐 제가 픽업 캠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무게가 일단 풀 옵션으로 했을 때 픽업 트럭에 실리는데 200kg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100% 스테인리스 스틸 304 스텐과 알루미늄만 써서 절곡 가공해서 제작된 캠퍼입니다. 자, 제작하신 분입니다. 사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간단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B&B 캠퍼를 만들고 있는 김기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캠핑을 또 좋아하시고 또 하시다 보니까 이 캠퍼를 만들게 되신 건데, 제가 찐 한국형 캠퍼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자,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중량을 줄이고 연비나 이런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올 무게를 중점으로 줄이면서 알루미늄 3트로 제작을 하게 되고, 녹나는 부분은 304라는 서스 재질로 해서 제작을 함으로써 녹을 방지하고 캠퍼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 모델로 심플함을 많이 강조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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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공장에 찍고 있습니다.
네네.
자, 금속 가공을 몇 년 하셨습니까?
벌써 이제 한 20년 가까이 됐죠.
금속 가공을 하시다 보니까 캠퍼도 써보셨고 캠핑 다녀보셨는데 불편한 점들이 있었나 봐요.
네. 네. 많았죠.
그걸 다 개선하신 거예요?
캠퍼를 펼쳤을 때 사다리 타기 위험하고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올라가고 내려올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좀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네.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이 차에 대한 장점들을 많이 알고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네. 자, 직접 100% 국내에서 지금 공장에서 생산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직접 가공하시고.
이름 석자들 두고 제가 맹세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들어가는 레이저로 다 가공해서 절곡까지 해서 다 직접 금속을 가공해서 용접까지 제작을 그렇게 하고 계신데, 자, 일단 특징으로는 무게가 200kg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무게 200kg에 절대 녹슬지 않는 프레임.
네네. 304 서스.
어디입니까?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일단 수전통.
네.
지금 이거는 저 루프 박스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거고, 제가 이제 나중에 수전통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자, 도킹할 수 있는 물 닿는 부분들, 그리고 차체에 2층으로 올라가는, 텐트로 올라가는 부분들은 전체 304로 해서, 예, 물이 접할 수 있는 곳들은 전부 다 서스 재질로 해서 녹이 안 나게 그렇게 설계를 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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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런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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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저희가 공장 안에서 찍거든요.
네.
근데 물이 묻어 있잖아요.
네네.
절대 이렇게 돼도 이런 부분 절대 앞으로 녹슬지 않는다는 거죠.
안 나옵니다. 네네네.
네버.
네.
영원히.
강조합니다.
네, 녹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무게가 알루미늄이 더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304 스테인레스랑 알루미늄만 제작이 되다 보니까 무게가 줄어드는 거죠.
알루미늄 3T. 네, 그렇습니다.
자, 얼마나 줄어드는 거예요, 무게가? 타 제품과 비교한다 그러면 뭐 많이 써보셨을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한 300kg 이상은 줄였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알루미늄 스텐 안 쓰고 일반 철로, 스틸로 제작하면 이 정도 사이즈면 무게가 이거보다 한 얼마나 더 나갈까요?
예. 예. 이제
대략.
한 500kg 이상은 나간다고 봐야죠.
이게 200kg니까 300kg 더 나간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네네. 네. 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아까 스테인리스 스틸 좀 보여주시죠. 다 있던데 재질이. 여기 보시면 어떤 게 들어가는 겁니까? 중고 농막, 중고 컨테이너, 중고 이동식 주택, 정박형 카라반 가지고 계신 분들 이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010-9927-5226. 저희가 매입, 위탁 판매 해드립니다. 전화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얘가 스테인리스인가요?
네, 304 재질이고, 알루미늄 3T 오리지널 알루미늄입니다.
네. 아, 얘가 알루미늄. 네. 요게 지금 3T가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알루미늄 3T.
요게 있고, 스테인리스는
예. 스테인리스는 저희가 이제 부분에 따라 2T, 2T, 3T.
네. 아, 요게 얼마죠?
네, 이건 5T, 4T짜리고요.
4T짜리. 네.
네네.
요거보다 3T.
부분별로 2T 들어갈 자리 있고 3T 들어가는 자리 있고, 강도를 좀 강하게 내부가 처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3T 이상을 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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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를 좀 들어볼까요?
예.
여기 알루미늄이잖아요.
네네.
요거 보시면 요 모양이 나오잖아요. 영상에 나오고 있지만 레이저로 가공을 합니다.
네. 네네네.
여기 공장 안에서 여기 보시면 기계 여기 있습니다.
네네. 직접.
저 기계로 하는 건데 제가 보여드리면 레이저로 정밀하게 다 가공을 해서 커팅이 됩니다.
예. 네. 네네.
이렇게 해서 생산되는데 무게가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네요.
그래서 이 총 중량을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예.
알루미늄은. 네.
그리고 단가 면에서도 이런 재질을 씀으로써, 그 무게와 가격들 국산으로 이렇게 단가를 줄일 수 있는, 직접 저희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만약에 외주를 주거나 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전 차종이 다 가능합니다. 픽업트럭에 한해서 뭐 렉스턴칸, 콜로라도, 뭐 타스만 종류가 많죠. 그리고 F150까지 어떤 SUV든 다 가능하죠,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선주문 후제작입니다. 그래서 내 차량이 뭐 콜로라도입니다, 좀 만들어 주세요 하면 거기에 맞게끔 동일하게 만들어 주는데 가격은 다 동일합니다.
네네네. 네. 예, 예. 네네네. 네네.
풀옵션이에요. 태양광 들어가고 배터리 들어가죠.
네네.
배터리 들어가고 무시동 히터 들어가고 다 했을 때 가격이
올인원, 예, 300A. 585만 원.
1,585만 원.
네네.
네, 거기에 지금 보시면 텐트가 있거든요. 요건 지금 오버랜드께 들어가 있어요. 요 텐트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 갖고 오시면 설치해 주시는 거죠.
네, 텐트값 빠지고. 예. 네.
근데 중요한 게 어떠한 루프탑 텐트든 갖고 오시면 다 맞는 거예요.
네. 아니요, 저희가 맞게끔 도킹을 해드리죠.
아, 그러면 일단 캐빈만 딱 만들어 주시고 내가 텐트 갖고 와도 되고, 요 텐트, 루프탑 텐트 있으면 갖고 오시고 없으면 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
네. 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가 여기 보시면 열어보시죠.
네.
야, 기가 막히게 만들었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지금 내부 내장이 돼 있네요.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건 이제 진테크 원래 파는 거잖아요.
네네. 기성품이고요.
네.
예, 저희가 이제 겨울철에는 무시동 히터로 이렇게 장착해서 쓰고, 여름에는 무시동 히터를 제거하고 에어컨을 설치해서 여름에 또 사용할 수 있게끔 저 루프 박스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왔습니다.
네. 네. 요것도 네, 스테인리스 스틸로 다 만들어서 박스 만들어져 있고, 아, 요건 알루미늄이에요.
외부에서. 아, 이건 알루미늄입니다.
네, 알루미늄.
네네.
녹슬지 않죠.
네네.
그래서 있고, 이게 겨울에는 무시동 히터, 여름에는 DC 에어컨.
네. 에어컨. 네. 네네.
자, 그러면 옆에 보시면 요것도 알루미늄인가요?
네, 알루미늄 삼습니다.
알루미늄인데 요게 뭔가 했어요. 이게 <laughs> 뭡니까 이게?
아, 이거 오일 보조. 여기다가 이제 저 연료가 떨어졌을 때 이제 하루 지금 이게 저 2리터 기준으로 잡았을 때 하루 쓰고는 부족한 부분들 오일 보충용으로 이렇게.
네. 굉장히 실용적으로 만드시는 거거든요.
네네.
좀 모양을 막 각을 잡고 막 멋있게 한다기보다는 실용적으로 딱 필요하게끔 넣어주는 거.
네네.
네. 가격을 줄이면서 그게 아마 한국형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토출구도 이렇게 예쁘게 빼서 절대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빼놨습니다.
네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만약에 무시동 히터가 나 있다 그러면 내가 설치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니면 설치해 주세요.
그러면 가격, 네. 네.
갖고 오시면 설치비만 받고 설치해 주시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단 1,585만 원이었나요?
네.
거기에서 텐트가 빠지고 설치비만 받고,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가 빠져서 설치비만 받고, 뭐 이렇게 해주면 더 떨어지는 거죠.
네. 예. 가격이 많이 다운했어요. 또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배터리는 장착비만 저희가 이제 인건비만 받고, 예, 배터리값 빠지고, 예, 혁신적으로 많이 줄일 수 있는
네. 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 하드웨어만 하게 되면 사실은 가격이 1585만 원까지 안 가겠죠.
계기들이 많죠. 그렇죠.
훨씬 더 다운이 되겠죠.
네네.
거기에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차 갖고 와서 설치비만 받고 설치해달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되게 합리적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태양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200와트. 예.
태양광이, 네, 태양광이 들어가 있어서 요것도 기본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들어가 있습니다.
1585만 원 들어가 있는데 텐트를 쳐볼 텐데요. 텐트 치는 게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아, 예.
저는 안에서 들어 올릴 줄 알았거든요.
네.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닙니다. 밖에서 간단하게 펼치고 접을 수 있게끔.
네. 네.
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볍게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해서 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게끔 스틱 방식이에요.
네. 네.
잠그면 잠겨주고 풀면은, 예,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네. 돌려서, 네.
네, 여기에 그냥 끼고,
끼우고 어닝 돌리듯이, 네.
예, 예, 그리고 잠금 장치만 풀고, 예, 저쪽도 풀고,
풀어주고, 네. 얘는 지금 오버랜드의 제품을 장착을 했습니다. 이 텐트는 어떠한 텐트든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넘기면, 네, 끝입니다.
들어서 <laughs> 네. 아.
이건 저 개방할 때는 뒤로만 제껴서 빼면 개방이 돼요.
네. 네. 아, 바로 빠지네요.
네네.
매력 쓰면 되는 거죠.
네, 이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가 들어가 보겠지만 이 안에가요 엄청 넓습니다.
예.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네. 4인용입니다.
4명까지 잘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캠퍼의 이 하드웨어는 장착이 되는 건데,
이 도킹 방식은 업체마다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희는 이 rack을 이용해서 도킹할 때 안에서 차대에다가 직접 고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순정 상태죠.
네, 그렇습니다.
픽업에 요 rack입니다. rack이 있고 rack은 지금 캐빈이랑 붙어 있는 거죠.
네. 네네네.
근데 rack과 이 순정을 이렇게 연결 볼트로 연결을 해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정을 한 다음. 네네.
그래서 외부 장치 없이도 완벽하게 고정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다시 도킹이 됐는데, 네, 위에 볼트만 풀고 그냥 지게차 같은 거로 그냥 네,
도킹이 되는 거죠. 위에 볼트만 풀고, 예. 크레인이 됐던, 예, 여기는 지금 지게차발이 들어가게끔 공간을 주어서 살짝 든 상태에서 갯목 하나만 넣고 그냥 뜨시면 바로 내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대로 무게가 200kg 정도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네네. 200kg.
텐트를 내리고 주행하면 진짜 그냥 아주 작은 캠퍼처럼 보이지만 텐트를 열고 이렇게 보면 이런 사이즈가 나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포함된 금액이죠, 사장님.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앞에 요 에어 댐퍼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까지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 1585만 원이. 거기에서 마이너스 옵션으로 텐트나 뭐 배터리, 무시동 히터, 어닝 이런 걸 난 빼겠다면 가격이 쫙 빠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잘하면은 뭐 거의 1,000만 원 뭐 초반이나 언더도 가능하겠는데요?
가능하죠. 왜냐면 지금 국내에 들어와 있는 텐트들이 이 고가의 제품들이 많아요.
네. 네.
텐트만 빠져도 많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지금 360만 원 나와 있는 텐트만.
요 텐트만, 그죠? 네. 근데 이걸 나는 좀 저렴한 걸 하겠다 하면 뭐 가격이 확,
네. 아니, 가지고 있는 거를 또 장착을 해달라 그러면 텐트값 빠지고.
그렇죠. 확 빠지는 거잖아요.
네. 네.
저건 사장님이 쓰시는 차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거는 이제 실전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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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요거는 이제 기본 판매할 때 보여주는 요.
네, 옵션 요렇게 장착을 해드립니다.
네, 요렇게 된다. 네.
이 옵션까지를.
네. 요 통은 그냥 일반 캐리어 박스예요.
네네, 캐리어 박스.
아, 캐리어 박스. 네, 요렇게 네, 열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네, 요거는 뭐 기본 제품이니까 내려서 보여주시고 사장님 한번 이제 올려주시죠. 네, 여기서 한번 텐트 좀 올려봐 주세요. 들어오셔서 텐트 올려져 있고요. 네, 반만 위로 올리고, 아, 두 개 나눠져 있네요. 네, 네,
네, 그래서 두 분이 주무실 때 한쪽에 주무시는 분은 잠을 깨우지 않아도 한쪽 방향으로 해서 문을 열고 내려올 수 있게끔 매트리스도 3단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숙여 들어갔지만, 자, 이야. 와, 공간이. 자, 올라가 보시죠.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쪽을 내리면 한쪽이 한 사람 누워있을 때 한 사람이 내려갈 수가 있죠. 네. 고 막아주시죠. 네. 아, 매트리스까지 이렇게 깔아놓으니까, 와, 이거 뭐 높이가 있어도 절대 뭐 받쳐주니까, 네, 끄떡없고, 아, 성인 두 명은 뭐 충분하죠.
네. 끄떡 없습니다. 예. 네.
네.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 아이까지 하면 3명까지도 네, 충분히 잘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창문 있으니까 열어보시면 이렇게 뭐 공장 아니라 삭막하지만 <laughs> 사실 밖에 나가면 오늘 비가 와서 좀 아쉽긴 한데, 네. 네, 이렇게 또 창문도 있고. 무시동 히터가 안에 올라옵니까? 위로? 어디 있습니까?
네네네.
소실구가?
퇴출구가 이쪽 끝에서 이게 나중에 팬도 달 수 있게끔 저희가 구멍도 뚫어놨고, 예, 바람 방향만 이리 하면 올라올 수 있게끔 그렇게 다 뚫어놨습니다.
아, 여기 또 뚫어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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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만들어 오셨네요. 네. 그래서 무게 뭐 사람 뭐 한 4명, 5명 올라와도 거뜬하게끔, 네, 이 공간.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요 텐트는 지금 이제 오버랜드 텐트지만 어떠한 텐트든 갖고 있는 루프탑 텐트는 다 가능하니까 텐트 같은 경우.
네. 장착이 가능한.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외형이나 심플함을 따지자면 그래도 이 텐트가 이 차에 많이 잘 어울리지 않냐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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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앞으로 펼쳐지니까.
지하차도 들어가는 높이 제한에서 2200 자동차 전체 높이를 줄이기 위해서 위험도 그렇고 이 지하를 들어갈 수 있게끔 2200 이하로 지금 높이를 맞춘 겁니다.
네. 그렇죠.
네, 편리성, 그 다음에 개방감 이런 거를 생각해서 이 텐트를 올렸을 때 제일 적합하지 않았나, 모양이 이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오버랜드 엔트립 텐트.
텐트.
요걸 추천드리는 거죠. 근데 폴딩 방식에 따라서 옆으로 펼칠 수도 있다, 그거는.
예, 예, 그렇죠.
네, 그게, 네.
왜냐하면 뚜껑이 FRP나 PVC에 있는 것들은 뚜껑을 열고 열어야 되기 때문에 개방 방법이 틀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건 다 감안하시고 내려가시면, 네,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아, 튼튼하네요.
<laughs>
네. 또 나오시면, 네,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는 뭐 앉아서 있을 수는 있죠. 이렇게 네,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또 앉아서 얘기할 수도 있는 공간. 저는요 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 최고일 것 같아요. 렉스턴 칸이든 뭐 픽업 갖고 계신 분들은 설치해 놓으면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캠핑도 가능하고 낚시도 가능하고 레저용으로는 뭐 아주 적합한. 그래서 여기도 걸 수 있게끔 다 걸이들.
네.
이것도 알루미늄인가요?
알루미늄입니다.
네, 다 걸 고리들 만들어놔서 각종 걸 수 있게끔 돼 있고, 냉장고나 이제 TV 같은 거 보고 싶은데 그거는 사장님 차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가보시죠.
네네네.
자, 이게 사장님이 직접 만드셔갖고 직접 타고 다니는 1호차입니다.
네네네.
1호차인데 동일하게 렉스턴 칸에 설치하셨는데, 자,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공간이 나오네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나오고 냉장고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어디 가나 손쉽게 펼치고 접을 수 있고,
네, 네, 네,
무시동 히터로 따뜻하게 전기장판으로 순간순간 배터리 용량 충분하니까 1박 2일은 많이 그냥 다 사용할 수 있고 참 편리하고 좋습니다.
네. 이게 배터리 주행 충전 되나요?
그거는 별도로 설치해도 되고 우리 눈에 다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다 저 단자가 빠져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높이가 딱 220.
네, 2200.
네. 아파트 주차든 어디 지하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딱 220에 맞춘 사이즈입니다.
네네.
그래서 아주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수전통, 물통을 저희 뒤에가 상단에 장착함으로써, 네, 자연낙수.
네. 여기 보시면 요거 저 밸브 있잖아요. 요게 물통이죠. 이게 물 얼마 들어가죠?
네, 수전 한 50리터에서 55리터 정도는 들어갑니다.
아, 55리터 들어가요, 이게.
네네네.
이게 직수 방식이에요. 요게 밸브고 요걸 내리면 바로 샤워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한번 꽂아봐 드릴까요?
샤워통 연결해서. 네. 그래서 재밌는데, 완전 한국형 스타일입니다. <laughs> 마트에 파는 거 갖다가 다 호환되니까 <laughs> 그냥 걸면 돼요.
네. 이렇게 조이고, 나비 저기만 틀어주면,
네. 물 연결해서 요거만 열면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에어, 이제 자연 낙수다 보니까 에어를 살짝 틀음으로써 이 수압이 굉장히 세지거든요.
밸브만? 그렇죠. 압력으로 물이 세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보면 어떤 모양이나 소위 말하는 간지는 없지만 아주 실용적인 거잖아요.
자연 낙수. 사용할 때는 그때 이쪽이, 왼쪽이 됐건 오른쪽이 됐건 편리성 이제 양쪽으로 다 개수구를 만들어 놨으니까.
최고죠. 그렇죠. 예. 요거 다이소만 가면 싸게 팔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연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걸어놓을 수도 있는 거고.
네네네.
네. 그래서 되게 실용적인 측면에서 아마 최강이 아닐까. 가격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그렇죠.
네. 양쪽에 다 쓸 수 있습니다. 이쪽도 고리가 있어서 보이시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아무 곳에서나 이게 물이 50m가 들어가니까 이게 물통입니다. 전체가. 네. 요것도 저 차에는 없었거든요. 기본 차에는 물통도 설치할 수 있는 거죠. 얘는 지금 안 들어가 있잖아요. 물통이.
이게 루프 박스를 원하시는 분은 루프 박스로 가고, 수전통으로 원하시는 분은 수전통으로 장착을 해드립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아, 저희가 잘 봤고 일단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
이게 가격도 사실 제가 보니까 뭐 텐트 빠지고 이렇게 빠지면 한 뭐 자기 갖고 있는 거 갖고 오면 뭐 최소 뭐 800, 900 초반에서도 또 가능할 것 같은데, 주문할 때는 전화하셔갖고 일단 말할 게 뭐뭐예요?
그렇습니다.
차종?
차종, 그 다음에 사양, 전체적인 풀 사양이냐, 아니면 내가 뭐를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장차가 빠진 금액을 단가를 좀 내달라고 하면 저희가 미리 하고 상담 후에 그렇게 제작비 들어가고 의뢰를 하시면 돼요.
차종. 그 다음에 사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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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만약에 주문을 하게 되면 차를 갖고 와서 맡겨야 되잖아요. 얼마 정도 걸립니까? 맡기는데?
신차종 지금 저희가 개발한 종은 한 15일 정도 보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종이 저한테 들어왔을 때는 저희가 이제 도매나 이런 걸 좀 풀어야 되기 때문에 한 20일가량은 주셔야.
네. 아, 그럼 렉스턴 칸 같은 경우는 이제 15일 정도면 다 출고가 되는 거고, 신차종 뭐 타스만이라던가 뭐 콜로라도 같은 차량 들어오면은 그 도면 따고 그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한 20일 정도. 네네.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완전 풀옵션 1,585만 원, 거기서 마이너스 옵션 가능하다.
네, 같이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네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텐트는 오버랜드의 N4 텐트가 가장 적합하다.
네. 아니, 이뻐요.
<laughs>
높이를 줄일 수 있어서 더 좋고, 예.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드론도 찍어놨지만 예쁩니다.
심플해요.
모양이 간단하고 복잡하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게가 200kg밖에 안 된다는 거. 이 연비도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어차피 싣고 다녀야 되는데 안 쓰다가 하더라도 싣고 다녀야 되는데 나중에 뗄 때도 그냥 볼트만 옆에만 풀어주고 그냥 내리면 됩니다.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그리고 전기장치도 끌 때는 온오프로 완전히 끌 수도 있고, A, B, C 4개 채널을 통해서 이 온오프를 다 할 수 있게끔 리모컨으로 밖에서 편리하게 굳이 올라가지 않아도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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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자, 사장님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전화 몇 번입니까? 네. 네.
010-3311-1566입니다.
찐 한국형 픽업 캠퍼고요. 100% 국내 생산입니다.
네.
공장에서 다 절곡해서 다 만듭니다.
네.
다 하나하나 다 만들고 수입 절대 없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직접 하시는 분이 하니까 또 믿음이 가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B&B 트레일 캠퍼.
트레일 캠퍼.
여기 경기도 광주에 있거든요.
네.
연락하셔서 오시면 설치, 장착까지 해주시니까 한번 믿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봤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